포도막염이 좋은 네 번째 방법. 우리는 담이 약한 사람이 있습니다. 담이 약한 사람은 조금만 이래도 이렇게 잘 놀라고 불안해하고 잠도 못 자고 신경 쓰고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심계정충이라고 그럽니다. 가슴이 쉽게 막 불안증이 잘 오는 거. 그것이 심하면 이제 공황장애, 또 우울증, 이런 정신적인 병이 생기게 됩니다. 우리가 정신적인 병과 육체적인 병은 서로 똑같은 겁니다. 우리 일체 유심조화라는 표현을 쓰는데 마음의 조화가 신체에 영향을 미친다 얘기를 하는데 거꾸로가 더 맞습니다. 신체의 변화가 마음에 영향을 미칩니다. 둘 다 서로 같이 영향을 미치는데 우리 몸은 60조의 세포를 쪼개고 쪼개면 퀀텀이라는 입자이자 에너지적인 존재입니다. 우리 몸은 형태가 있지만 에너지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움직이는 전기 덩어리입니다. 움직이는 에너지장, 움직이는 이게 빨간색, 파란색, 뭐 순환 잘 되는 부위는 빨갛고 순환이 안 되는 부위는 차갑고, 열이 나고 화가 나는 부위는 빨개지고 또 그 반대 부위는 녹색, 또 파란색 이렇게 비춰주게 됩니다. 에너지 상태에 따라서 색깔이 빨주노초 파남보로 이렇게 비춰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잘 놀라고 불안하고 이런 경우는 근육이 수축되고 수축되면서 근육 안에 있는 혈관이 수축되고 혈관이 수축되면서 시신경 쪽으로 혈액순환도 안 되게 되고 포도막염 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되고 또 독소들이 혈액을 침범하면서 독소가 쌓이면서 포도막염의 원인이 됩니다. 항상 건강의 핵심은 기분 좋은 거. 우리가 기분 좋은 사람은, 명랑한 사람은, 항상 행복한 사람은, 감사하는 사람은 항상 건강해집니다. 근데 그 반대의 사람은 항상 아파하게 됩니다. 왜냐하면 기라는 것이 오염됩니다. 우리의 자연의 공기가 오염되게 되면 사람이 오염된 공기 속에서 숨을 못 쉬듯이 내 안에 있는 독소가 나쁜 감정에 의해서 오염돼 버리면 내 안에 있는 세포들이 숨을 못 쉬고 독소로 질병에 걸려버립니다. 결국은 기라는 에너지가 병들지 않게끔 항상 기분 좋게 사는 거, 기분 좋게 사는 거, 그것이 건강관리의 핵심이고, 그러려면 담소, 항상 두려움 속에 긴장 속에 사는 게 아니라 담대하게, 담대하게. 그리고 담대하게 살려면 10년 계획, 5년 계획, 뭐 20년 계획, 10년 계획 정도 세워서 살아가야지 이 사람이 조그마한 거에 막 흥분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않을 수 있습니다. 10년 계획을 세워서 1년, 2년, 3년, 4년, 5년, 6년, 7년, 8년, 10년 동안 자기가 어떤 계획 속에서 10년의 큰 목표를 세우고 나머지는 과정이다. 과정에 흥분하지는 않습니다. 사람들은 결과가 나쁠 때 흥분하는 거니까 그러면 담대해집니다. 시야가 넓어집니다. 시야가 넓어지면 근시안적인 사고를 안 갖게 되고 또 시력도 좋아지게 됩니다. 근시안적 사고, 막 세밀한 거, 조그만한 거 이런 거에 집중하다 보면 시력도 나빠지게 되고 노안도 오게 되고 혈액도 독소가 쌓이면서 포도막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방법은 담대하게 사는 것, 대담하게 사는 것, 또 기분 좋게 사는 것. 그것이 다섯 번째 방법입니다.